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추 잡채를 한번 맛있게 해볼게요. 돼지고기 200g을 채 썰어 놓은 걸 사갖고 왔습니다. 요거를 좀 밑간을 해 놓겠습니다. 진간장 크게 한 스푼입니다. 설탕 티스푼으로 하나 들어갔습니다. 후춧가루 조금 들어갔습니다. 미림 크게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참기름 한 큰술 들어갑니다. 조물조물 묻혀서 밑간을 해 놓겠습니다. 고기는 이렇게 밑간을 해서 준비를 해 놓고요. 이제 피망을 한번 쓸어 볼게요. 요거는 피망입니다. 피망은 양쪽 끝을 잘라내고 이렇게 배를 갈라서 속에 있는 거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 주세요. 칼로 이렇게 도려내시면 돼요. 녹색 파프리카는 두꺼워서 피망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맛도 좀 달라요. 요거는 주황색 파프리카인데요. 파프리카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씨도 탈탈 털어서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양파도 반 개만 채를 썰을 거예요. 피망을 채를 썰을 거예요. 이렇게 채를 썰을 겁니다. 파프리카도 같은 방법으로 채를 썰어주세요. 주황색 파프리카도 똑같이 썰어주시면 되고요. 빨간색 파프리카도 똑같이 썰어주시면 돼요. 당근도 똑같이 썰어주시면 돼요. 요거는 검표고버섯입니다. 뜨거운 물에다 미리 담가놨더니 잘 불었어요. 같이 볶을 겁니다. 깨끗한 물에 몇 번 헹궜어요. 헹궈서 꼭 짜가지고 같이 하면 돼요. 고추 잡채에 들어갈 양념장입니다. 간장 2큰술 들어갔습니다. 설탕 1작은술 들어갔습니다. 생강청 1작은술 들어갔습니다. 후추 반 티스푼 들어갔습니다. 미림 2스푼 들어갑니다.
물엿 한 스푼 들어갑니다. 매실청 한 큰술 들어갑니다. 전분가루 한 스푼 들어갑니다. 요거는 전분가루입니다. 전분가루를 뭉친 거 없이 다 풀어주겠습니다. 전분가루가 들어가야 볶아놓고 질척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놓고요. 대파 흰 부분만 썰어서 다질 겁니다. 기가 막힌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바나나를 송송 썰어서 식초에다 담가 놨던 겁니다. 한 달 전에 담가 놨다가 어제 갈았어요. 간장 한 큰술 들어갑니다. 진간장이고요. 설탕 한 작은술 들어갑니다. 고추냉이 한 작은술 들어갑니다. 참기름 한 스푼 들어갑니다. 올리고당도 한 스푼 들어갑니다. 매실액기스도 한 스푼 들어갑니다. 참깨를 갈아서 넣을 거예요. 그러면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요렇게 하면 사 먹는 소스보다 훨씬 맛있어요. 월남쌈 먹을 때도 요거 소스 갖고 드셔보세요. 한번 되게 맛있어요. 요 소스를 만들어 가지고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싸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라이스 페이퍼랑 소스랑은 준비됐습니다. 이제 고추기름을 넣고 한번 볶아 볼게요. 간마늘입니다. 대파 쫑쫑 썰은 겁니다. 요걸 가지고 향을 낼 겁니다. 마늘하고 파향이 나게 좀 볶아주겠습니다. 볶다가 고기 넣고 고기도 볶을 거예요. 이제 다 볶아졌습니다. 여기다 고기를 넣을 거예요. 고기를 먼저 볶아내겠습니다. 식용유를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기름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고기가 다 익은 것 같아요. 이제 야채랑 준비해 놓은 거 여기다 몽땅 넣고 볶을 겁니다. 굴소스 한 스푼 넣겠습니다. 야채가 너무 푹 익으면 안 되니까요. 약간 쌀각할 때 그만 볶을 거예요. 이거는 볶음에 들어갈 소스입니다. 찍어 먹는 소스가 아니고요.
고추 잡채를 그냥 먹어도 좋지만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싸서 소스를 찍어 먹으면 훨씬 더 맛이 좋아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굴소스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설탕 조금만 더 넣을게요. 고추 잡채가 맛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통깨 넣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접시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맛있는 고추 잡채가 다 되었습니다. 통깨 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싸 먹어. 그러면 훨씬 맛있어. 소스 찍어 먹으니까 맛있지.